불지입니다. 오늘 0년 4월 4일 응공께서 응공 정명지 무상사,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응공께서 비는 골고루 내리나 그 비는 큰 나무, 중간 나무, 작은 나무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차이가 있다는 말씀. 아무리 말해도 인지하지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는 그 마음은 오감의 만족만에 물들어 있고 중독되었기 때문이다. 비가 내리면 큰 나무는 큰 나무만큼 비를 맞고 비의 양을 받아들입니다. 중간 나무의 크기는 중간 나무만큼 비를 받아들입니다. 작은 나무는 작은 나무만큼 받아들입니다. 큰 그릇은 큰 그릇에 물을 담을 수 있고, 컵은 컵 양만 담을 수 있고, 간장 종지는 간장 종지만큼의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크기가 있기 때문에, 받아들이는 크기가 있기 때문에 인지하지 못하고 또는 알아듣지도 못하고 또 그 큰 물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인간을 비유한다면 어떤 성인의 말씀을 알려드려도 그것이 와닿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오감만이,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각적 기관만이 전부 다인 줄 알고 살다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말을 하는 저도 오감을 느낍니다. 그러나 저는 그 오감 이외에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오감은 절실하고 굳게 믿으면서 오감 위에 우리가 말하는 칠식, 팔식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이외의 세계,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는 있을까 없을까 긴가 민가 하면서 믿지를 못합니다. 그것은 왜? 이 응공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아들이는 인지가 아직 이번 생에 안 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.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하는 여러분, 분다리와 꽃과 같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고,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굳게 믿고 하시는 분은 비가 내리고 있는 와중에 큰 나무로서 그 비를 다 받아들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 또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불.